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어, 묵나물을 하려고 어, 나물을 이것저것 뜯어왔는데요. 지금 이게 꾸지뽕 잎이에요. 좀 틀리죠? 꾸지뽕 잎 이렇게 생겼고요. 아, 요건 다래순, 다래순 이제 줄기 나온 거죠. 아이 뜯어서 나물로 먹고 또 나온 그 다래순이고요. 예, 요거는 오가피 나물입니다. 오가피 그것도 뜯어 먹고 나면 또 이렇게 올라와요. 엽순에서. 그래서 이걸 뜯었습니다. 요 오가피 나물. 예, 요거는 뽕잎입니다. 예, 뽕잎도 어, 이렇게 지금 나물로 해 먹어도 될 정도로 아주 연하지만은 전부 묵나물로 하는데, 어, 이걸 따로따로 해서 말리면은요 나중에 번잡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요 나물이 식감도 비슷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긴 것도. 그래서 이걸 같이 삶아 가지고 묵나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이렇게 끓으면요, 어, 요 네 가지 나물 중에 가장 억센 나물을 먼저 넣어줍니다. 어, 줄기가 좀 억세고 그런 나물을 먼저 넣으시는 게 좋아요. 예, 저는 오가피 나물을 먼저 넣습니다. 오가피가 줄이, 줄기가 좀 줄, 굵어요. 그래서 오가피 나물을 넣고요. 한번 이렇게 저어준 다음, 예, 다래순을 넣어줍니다. 뽕잎은요, 어, 꾸지뽕하고 뽕잎은 비슷해요. 그래서 같이 넣어줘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걸 익게 할 필요는 없어요. 데쳐만 주면 돼요. 뜨거운 물에 들어가 가지고 색만 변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됐으면 불을 꺼줍니다. 끓어서 나물마다 색이 틀려요. 더 노란 게 있고 더 새파란 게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말리면 다 비슷하겠죠. 물기를 빼서 씻으면 안 되고 물기만 빼주시면 돼요. 물기가 빠지면요, 이렇게 채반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펴서 널어줍니다. 씻진 않아도 돼요. 물기만 빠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틀 정도만 뒤적뒤적 말려주면은요, 아주 잘 말라서 햇빛이 좋아가지고, 네, 이렇게 하죠.
하루 말린 건데 반비득은 됐어요. 버삭버삭 소리가 날 정도인데 그 하루만 말리면 어, 다 마를 것 같습니다. 똑같이 말렸어요. 이렇게. 예, 하루 하나를 말리면 바삭바삭하게 다 말랐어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 이제, 예, 요게 아침에 담아야 돼요. 좀 누웠을 때 담아야지 이렇게 빡 지금 바삭바삭 담으면 다 부서지거든요. 어, 그리고, 어, 요게 망에다 담으면 또 가루가 떨어져요. 그래서 부직포 그 국물주머니라든가 아니 비닐 같은 거 넣어서 냉동실에 놓으면 상관없어요. 비닐에 넣, 담아서 냉동실에 놓으면 상관없고, 여름만, 여름에만 지나면은요, 어, 벌레는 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 묵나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